절벽 끝에서 구조를 받은 한 남자와 개는 곧바로 생사의 갈림길에 놓였다. 함께 데려갈 수 있었지만 구조대원은 오직 남자만을 바라봤고 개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 남자에게 사람과 개 모두 구한다고 거짓말을 한 후 바로 개를 절벽 아래로 걷어차 버렸다. 개는 백 미터 절벽에서 집으로 떨어졌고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땅에 떨어졌다. 오랜 시간 함께했던 개가 그렇게 추락하는 것을 보며 남자는 필사적으로 저항하며 무슨 일이 있어도 개를 구해야 한다고 소리쳤다. 하지만 운전자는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만 되풀이했다. 하지만 모두 알고 있었다. 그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이라는 것을. 얼마 지나지 않아 강아지는 기적적으로 수면 위로 떠올랐지만 급류에 휩쓸려 다시 호수로 빨려 들어갔다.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처럼 보였지만 다행히 강아지는 물에 대한 적응력이 있었다. 이를 악물고 온 힘을 다해 기어코 무트로 기어 올라왔다. 온몸이 상처투성이었지만 정신을 차리자마자 주인을 찾기 위해 애썼지만 그를 기다리는 것은 냉혹한 현실뿐이었다. 헬리콥터가 점점 멀어지는 것을 보며 강아지는 자신이 버려졌다는 것을 깨달았다. 강아지는 무력하게 그 자리에 서서 살아남을 희망을 찾지 못하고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생각하며 자책했다. 사실 먼저 바다에서 소년이 조난당했을 때 강아지는 목숨을 걸고 주인을 구해냈었다. 소년을 꼭 붙잡고 놓지 않고 틈틈이 바다를 살피며 구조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애썼다. 다행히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그들은 결국 무사히 한 섬에 떠밀려왔다. 하지만 당장 먹을 것이 문제였다. 어쩔 수 없이 남자와 개는 땅을 파며 거북이 알이라도 나오기를 바랐다. 하지만 하루 종일 아무것도 찾지 못했고 남자는 그대로 쓰러졌다. 개도 눈을 감고 누워 에너지를 아끼며 구조를 기다렸다. 그때 그들은 정말로 구조 헬리콥터 소리를 들었다. 남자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폐선으로 달려갔다. 헬리콥터가 떠나기 전에 나무 더미에 불을 붙여 주의를 끌어야 했다. 하지만 나무가 너무 젖어서 몇 번 시도해도 불이 붙지 않았다. 아무리 애써도 희망은 보이지 않았다. 남자는 절망감에 휩싸여 멍하니 서서 헬리콥터가 멀어지는 것을 지켜봤다. 하지만 이대로 있을 수는 없었다. 남자는 목판에 구조 신호를 적고 개와 함께 섬 중앙으로 향했다. 하지만 그 결정이 그를 다시 한번 구조의 기회에서 놓치게 할 줄은 몰랐다. 하지만 이 섬은 항상 안전하지 않았어요. 특히 밤에는 사나운 늑대가 그들을 노려보고 있었고 소년은 온몸이 굳어버렸어요. 다행히 강아지가 나타나 늑대와 격렬하게 싸웠어요. 늑대는 강아지가 이렇게 용맹하게 월급 삼백만 원도 안 되는 돈을 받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고 결국 물러서서 도망쳤어요. 다음 날 죽을 고비를 넘긴 소년은 땅바닥에 쓰러져 있었어요. 고열이 난 것 같았어요. 소년은 함정을 설치하고 땅바닥에 누워 쉬었고 다행히 강아지는 가까이에서 꼼꼼히 감시하며 함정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작은 쥐 한 마리가 튀어나왔어요. 먹잇감이 걸려드는 것을 보자 강아지는 너무나 기뻤어요.
사람들은 강아지가 쥐를 잡는 것을 두고 쓸데없는 짓이라고 하지만 강아지는 재빨리 소년을 깨우고 끈을 내리라고 신호를 보냈어요. 방금 깨어난 소년은 그제야 상황을 깨닫고 불안한 마음으로 강아지에게 조용히 있으라고 말하고 쥐가 함정에 걸릴 때까지 기다렸어요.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던 그들에게 작은 쥐는 귀한 단백질이었어요. 숯불 위에서 쥐를 굽는 동안 강아지는 그 고기를 뚫어지게 바라보며 꼭 한 입 먹고 싶어 했어요. 고기가 아무리 작아도 자신의 입에 넣기에는 부족했지만 소년은 쥐고기를 반이나 떼어내 강아지에게 주었어요. 강아지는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며 소년은 그제야 쥐고기를 먹기 시작했고 마지막 한 입까지 강아지와 나눠 먹었어요. 심지어 쥐고기를 구웠던 꼬챙이까지 핥아 먹었어요. 무인도에서 살아남으려면 힘을 비축해야 했기 때문이죠. 심지어 꼬챙이까지 핥아 먹었어요. 무인도에서 살아남으려면 체력을 유지해야 했거든요. 한편 구조 헬리콥터도 작은 섬에 도착했고 다행히 아버지는 아들이 남긴 구조 신호를 발견하고 아들이 여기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모두 격려를 받아 즉시 팀을 나누어 수색을 시작했지만 온 섬은 숲으로 뒤덮여 있어 누구도 십 일이나 십오 일 안에 아이를 찾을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없었다. 이렇게 큰 섬숲에서 사람을 찾는 것은 바늘에서 건초를 찾는 것과 같았다. 시간이 흘러갈수록 아이의 상태는 점점 더 나빠지고 있었고 그는 메스꺼움을 참고 개조차 먹지 않을 것을 먹어야 했고 심지어 벌레조차 먹었다. 결국 그는 아이가 단백질이 풍부하다고 말했다. 아이의 모습을 본 강아지도 현재의 곤경을 깨달았고 살아남기 위해 강아지는 더 이상 거부하지 않고 주인을 따라 크게 먹기 시작했다. 배부르게 먹고 마신 후 사람과 강아지는 계속 길을 나섰지만 걷다 보니 아이의 상태가 점점 더 이상해졌고 배가 뒤집히기 시작했다. 결국 가공되지 않은 음식을 먹어서 불편함을 느꼈을 것이다. 그는 어쩔 수 없이 잠시 앉아서 쉬어야 했고 상태가 회복되면 다시 출발해야 했다. 그런데 마치 부모처럼 행동하는 강아지는 불쾌해하며 주인이 게으름을 피운다고 생각했고 계속해서 재촉했다. 아이는 어쩔 수 없이 계속 걸어야 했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했다. 그러나 그들의 운명은 이렇게 조용히 바뀌기 시작했다. 아이가 일어서려는 순간 발을 잘못 디뎌 산비탈로 굴러 떨어졌다. 강아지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재빨리 주인에게 달려가 주인의 부상을 살폈고 이후 주인의 뺨을 핥으며 위로했다. 아이가 정신을 차린 후 그는 부상을 확인하기 전에 재빨리 나침반을 꺼내 확인했다. 그제야 그는 산비탈로 굴러 떨어지는 바람의 원래 경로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알았고 앞에는 끝없이 펼쳐진 호수가 있었으며 자신 혼자서는 도저히 건널 수 없었다. 하지만 지금은 다시 돌아가려면 방금 넘었던 산을 다시 넘어야 했다.
아이는 어쩔 수 없이 새로운 탈출구를 찾았지만 바로 그때 그는 마주보는 산에서 뭔가 반짝이는 것을 발견하고 순간 흥분해서 굳어버렸다. 아마도 자신을 찾는 구조대일 가능성이 높았다. 시간이 없었다. 그는 구조대가 떠나기 전에 그들을 만나기 위해 무릅쓰고 강을 건너야만 했다. 다행히 개가 수영을 잘해서 개의 도움으로 그는 뗏목에 꼭 붙어서 단 한순간도 긴장을 늦추지 않았다. 반나절을 헤맨 끝에 그들은 무사히 건너편 강둑에 도착했다. 하지만 바로 그때 그는 절망스럽게도 건너편으로 가려면 발밑의 절벽을 넘어야만 한다는 것을 알았다. 아래로는 매우 빠른 물살이 흘렀다. 다행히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는 법. 막막해하던 찰나 멀리 절벽 가장자리에서 커다란 나무 한 그루가 마침 건너편까지 뻗어있는 것을 발견했다. 이제는 오직 이 유일한 탈출구에 매달려 용기를 내어 모험을 해야만 했다. 그는 먼저 한 발을 내밀어 천천히 지나갈 수 있는지 시험해 보았다. 나무가 튼튼하다는 것을 확인한 후 그는 안심하고 앞으로 나아갔다. 절벽 아래 풍경이 보이자 그의 표정은 순간 엄숙해졌고 다리도 저절로 떨렸다. 그는 나무에 엎드려 천천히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 소년은 눈을 질끈 감고 겨우 삼분의 일 지점까지 기어갔다. 그런데 바로 그때 개 짖는 소리가 들려 순간 깨어났다. 알고 보니 앞으로 기어가느라 뒤에 있는 개를 잊어버린 것이다. 개도 엄청나게 무서워했고 아무리 소년이 격려해도 개는 감히 다가오지 않았다. 어쩔 수 없이 그는 방향을 돌려 개를 데려오기로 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그의 발이 미끄러졌고 몸 전체가 공중에 매달렸다. 상황은 매우 위급했다. 다행히 그는 녹슬지 않은 덩굴을 꽉 잡고 있는 힘을 다해 겨우 무사히 위로 올라왔다. 그리고 숨을 크게 몰아쉬었다. 시간이 없었다. 위에서 단 일 초라도 더 머무르는 것은 곧 떨어질 위험에 처하자 그는 서둘러 로프를 꺼내 중간을 매듭으로 묶고 다른 한쪽 끝을 개에게 단단히 묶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개를 데리고 막대 위를 힘겹게 기어 올라갔습니다. 다행히도 이전 경험 덕분에 이번에도 무사히 진행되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나무줄기 중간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펼쳐진 광경은 소년을 절망에 빠뜨려 눈을 크게 뜨게 했습니다. 건너편 길이 나뭇가지에 막혀 있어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개도 사태의 심각성을 감지했습니다. 그는 서둘러 주인 몸속으로 들어가 조심스럽게 주인을 위로했습니다. 지금은 앞으로도 뒤로도 갈 수 없는 상황. 소년과 개는 절벽에 갇힌 채였습니다. 소년은 점점 생존 의지를 잃어갔습니다.
절벽 아래 급류를 바라보며 그는 처음으로 삶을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는 마치 헬리콥터 소리를 들은 것 같았습니다. 절벽 아래 물소리인 줄 알고 스스로 위로했지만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소년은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고 실제로 자신을 구하기 위해 온 헬리콥터가 보였습니다. 그것도 마치 운명인 듯 자신의 머리 위에 정확히 멈춰섰습니다. 소년은 너무 기뻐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마침내 희망이 찾아온 것입니다. 구조대원이 천천히 내려오자 소년은 감격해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구조대원을 붙잡았습니다. 마지막 희망을 붙잡은 것입니다. 이때 소년의 다리는 이미 풀려서 더 이상 힘을 낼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그는 구조대원에게 개를 데려가 달라고 부탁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개 역시 용감하게 구조대원을 붙잡았습니다. 자신을 두고 가지 않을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절체절명의 순간 구조대원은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바로 처음 장면의 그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소년은 구조된 후 온 가족이 기뻐했지만 소년은 도무지 기뻐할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 개가 없었다면 자신은 황량한 섬에서 지금까지 버틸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아들의 말을 들은 부유한 아빠는 즉시 개를 찾으라고 명령했고 엄마도 유상으로 개를 찾는다는 공지를 내서 사회 사람들의 도움을 요청했지만 이 주라는 시간이 금방 지나갔고 아이는 여전히 개에 대한 어떤 소식도 받지 못했습니다. 아들이 매일 우울해하는 모습을 보며 아빠는 어쩔 수 없이 속으로 결심을 내렸습니다. 그는 아들을 데리고 다시 그 황량한 섬으로 개를 찾으러 갔습니다. 아이는 함께 건넜던 호수를 바라보며 개를 부르는 휘파람을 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불어도 아무리 크게 불어도 산 너머에서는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아이는 늘 그랬듯 멀리 바라보며 익숙하게 휘파람을 집어들었습니다. 아이는 개가 전처럼 휘파람 소리를 들으면 자신에게 달려올 거라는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아이는 무언가를 본 듯 눈을 크게 뜨며 믿을 수 없다는 듯이 굳어버렸습니다. 자신이 밤낮으로 걱정했던 개가 자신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아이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뛰쳐나와 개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때 개는 온몸에 상처투성이었고 다리가 불편해 절뚝거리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어떻게 황량한 섬에서 살아남아 기적적으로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을까요? 아무도 그가 무엇을 겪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지친 몸과 상처뿐인 마음뿐입니다. 주인이 자신을 맞이하러 달려오는 것을 보며 개의 마음은 갑자기 불안해졌습니다. 자신을 버렸던 건 아닐까? 하지만 주인이 점점 가까이 다가와 자신을 꼭 껴안자 개는 마음을 놓고 꼬리를 쉴 새 없이 흔들었습니다. 개의 사랑은 뜨겁고 진실합니다. 당신이 그에게 얼마나 잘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낮에 밥을 먹고 밤에 잠잘 곳만 있으면 그들은 당신에게 온 마음을 다해 따를 것입니다. 저는 교주입니다.
밤새도록 더욱 멋진 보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